강변북로의 가로등이 차창을 스치고 지나갑니다. 한강은 검은 비단처럼 흐르고 민수는 핸들을 느슨하게 쥔 채 운전합니다. 조수석 아들 지훈은 창밖만 바라봅니다. 열두 살 소년의 옆얼굴이 유난히 작아 보이는 밤입니다.
지훈아, 괜찮아?
민수가 묻습니다. 지훈은 고개를 끄덕이지만 대답은 없습니다. 민수는 아들의 손이 무릎 위에서 미세하게 떨리는 걸 봅니다. 신호를 기다리는 짧은 순간 그 떨림이 점점 커집니다. 아빠, 지훈의 목소리가 갈라집니다. 민수는 삼십 대 중반의 건축 시각화 전문가입니다. 오 년 전 독립해서 작은 스튜디오를 차렸습니다. 건물주들에게 완공 전 건물을 보여주는 쓰리디 영상을 만드는 일입니다. 밤을 새우는 날이 많았지만 실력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작년에는 여의도 재개발 프로젝트를 따냈습니다. 그 성공으로 사무실을 확장했고 장비를 업그레이드했습니다. 내일 투자자 미팅이 잘 되면 우리 좀 더 여유로워질 거야. 지난주 민수는 아내 서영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서영은 미소 지었지만 눈은 웃지 않았습니다. 아빠, 함정이에요. 지훈이 마침내 말합니다. 민수는 엑셀에서 발을 뗍니다. 차가 속도를 잃습니다. 뭐가? 엄마가, 엄마가 아빠 망하게 하려고 해요. 민수는 갓길로 차를 몰아 급정거합니다. 브레이크를 밟는 순간 뒷차의 경적이 찢어지듯 울립니다. 민수는 사이드 미러도 보지 않고 차를 세웁니다. 시동이 꺼지고 밤의 정적이 차 안을 채웁니다. 지훈아, 무슨 말이야? 민수의 손이 아들 어깨를 잡습니다. 지훈은 고개를 숙입니다. 눈물이 교복 바지에 떨어집니다. 어제 엄마가 전화하는 거 들었어요. 부엌에서요. 지훈의 설명이 이어집니다. 어젯밤 열 시쯤이었습니다. 지훈은 목이 말라 부엌으로 갔습니다. 복도 끝에서 서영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낮고 빠른 목소리였습니다. 위조는 제대로 된 거죠? 프로젝터 파일이 핵심이라고 했잖아요. 투자자들이 그걸로 판단하니까. 지훈은 냉장고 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숨을 죽였습니다. 내일 민수가 시연할 때 화면이 깨지면 됩니다. 그럼 끝나요. 신뢰는 한 번에 무너지니까. 민수는 뒷머리가 차가워집니다. 내일 오전 열 시 강남의 한 투자사 회의실에서 프레젠테이션이 있습니다. 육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 유치입니다. 그 돈으로 직원을 늘리고 해외 클라이언트를 공략할 계획이었습니다. 엄마가 또 뭐라고 했어? 아빠가 망하면 회사 지분을 엄마가 가져갈 수 있다고요. 변호사랑 얘기했대요. 민수는 창밖을 봅니다. 한강의 어둠이 끝이 없습니다. 서영과는 열다섯 년 전 만났습니다. 대학 건축학과 선배였던 서영은 똑똑하고 차분했습니다. 결혼 후 서영은 설계사무소를 그만두고 살림에 집중했습니다. 민수가 독립할 때도 서영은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법인 설립을 도왔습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무언가 달라졌습니다. 대화가 줄었습니다. 서영은 자주 외출했고 민수는 묻지 않았습니다. 오늘 엄마가 따로 가자고 한 것도 민수는 떠올립니다. 오늘 저녁 서영이 말했습니다. 민수 씨는 장비 정리하고 가요. 저는 지훈이랑 먼저 갈게요. 평소와 다른 제안이었습니다. 민수는 이상하다고 생각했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민수는 핸드폰을 꺼냅니다. 동업자 재민에게 전화를 겁니다. 두 번의 신호음 후 재민이 받습니다. 형, 왜 이 시간에? 재민아, 지금 사무실 가봐. 메인 컴퓨터랑 프로젝터 파일 확인해줘. 무슨 일이야? 설명은 나중에. 파일 무결성 검사하고 백업본이랑 비교해. 빨리. 통화를 끊고 민수는 지훈을 봅니다. 아들의 얼굴이 창백합니다. 지훈아, 잘했어. 아빠한테 말해줘서 고마워. 아빠, 엄마가 화낼까봐 무서워요. 괜찮아. 아빠가 다 해결할게. 하지만 민수의 손은 떨립니다. 신뢰가 무너지는 소리를 듣습니다. 열다섯 년의 결혼이, 오 년의 사업이 내일 아침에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습니다. 차는 갓길에 멈춰 있습니다. 한강은 여전히 검게 흐릅니다. 민수는 시동을 걸지 않습니다. 핸드폰 화면만 응시합니다. 재민의 전화를 기다립니다. 그 순간 진동이 울립니다. 형, 심각해. 재민의 목소리가 핸드폰 스피커를 통해 흘러나옵니다. 민수는 차 안에서 몸을 앞으로 숙입니다. 지훈은 숨죽여 아버지를 바라봅니다. 프로젝트 파일은 괜찮아. 백업이랑 똑같아. 근데 문제가 있어. 뭔데? 노트북에 없던 재무 파일들이 생겼어. 엑셀 파일 여섯 개. 회사 돈 빼돌린 것처럼 만든 거야. 민수는 눈을 감습니다. 손등에 혈관이 붉어집니다. 얼마나? 총 삼억 이천. 지난 이 년간 조금씩 빼돌린 걸로 꾸몄어. 거래처도 가짜로 만들어놨고. 형, 이거 누가 봐도 형이 횡령한 것처럼 보여. 민수는 핸들을 움켜쥡니다. 플라스틱이 삐걱거립니다. 업로드 시간 확인했어? 어젯밤 열한 시 사십 분. 그리고 오늘 오후 네 시. 두 번이야. 어젯밤 열한 시. 서영이 전화하던 시각입니다. 오후 네 시. 민수가 현장 미팅으로 나가 있을 때입니다. 서영은 사무실 비밀번호를 알고 있습니다. 법인 설립 때 서영이 직접 설정했습니다. 아이피 주소 남아있어? 당연하지. 로그 다 떠났어. 근데 형, 이거 브이피엔 쓴 것 같아. 추적이 쉽지 않을 거야. 민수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서영은 준비를 철저히 했습니다. 재민아, 지금부터 내가 하는 대로 해줘. 먼저 그 파일들 건드리지 말고 스크린샷 찍어. 파일 속성까지 다 보이게. 그 다음 원본 백업 시스템이랑 비교 자료 만들어. 알았어. 그런데 형, 이거 경찰 신고해야 하는 거 아니야? 민수는 잠시 침묵합니다. 경찰, 그 단어가 현실을 더 무겁게 만듭니다. 일단 증거부터 확보하자. 삼십 분 후에 다시 전화할게. 통화를 끊고 민수는 룸미러로 지훈을 봅니다. 아들은 작게 떨고 있습니다. 지훈아, 집에 가면 엄마한테 아무 말도 하지 마. 아빠가 뭘 알고 있는지 엄마가 모르게 해야 해. 네, 아빠. 민수는 시동을 겁니다. 차가 다시 강변북로로 진입합니다. 머릿속으로 계산이 빨라집니다. 서영의 최근 행동들이 퍼즐처럼 맞춰집니다. 두 달 전부터 서영은 밤에 자주 전화를 받았습니다. 응, 오빠. 알았어. 사촌 오빠 유도현이라고 했습니다. 변호사라고 했습니다. 민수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서영의 핸드폰 화면을 본 적이 없습니다. 항상 뒤집어 놓거나 가렸습니다. 유도현, 그 이름이 이제 다르게 들립니다. 민수는 핸드폰으로 검색합니다. 유도현 변호사. 검색 결과가 뜹니다. 서초동의 한 법무법인, 전문 분야 이혼, 재산분할, 기업소송. 민수는 화면을 확대합니다. 사진 속 유도현은 사십 대 초반, 날카로운 인상입니다. 아빠, 우리 어떡해요? 지훈이 묻습니다. 민수는 아들 손을 잡습니다. 괜찮아. 아빠가 아무 잘못도 안 했으니까. 거짓말은 오래 못 가. 하지만 민수는 압니다. 법정에서는 진실이 아니라 증거가 이깁니다. 서영은 증거를 만들었습니다. 치밀하게, 계획적으로. 집 앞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아파트 십오 층 창문에 불이 켜져 있습니다. 서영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민수는 심호흡을 합니다. 지훈아, 기억해. 아무 말도 하지 마. 네. 엘리베이터에서 민수는 거울에 비친 자신을 봅니다. 평소와 같은 표정을 만듭니다. 분노를 지웁니다. 의심을 감춥니다. 현관문을 열 때 민수는 남편의 얼굴을 쓰고 들어갑니다. 왔어요? 늦었네. 서영이 거실 소파에 앉아 있습니다. 태블릿 피씨를 보고 있습니다. 화면을 재빨리 끕니다. 응. 차가 좀 막혔어. 지훈아, 씻고 자. 지훈은 고개를 숙이고 방으로 들어갑니다. 민수는 부엌으로 갑니다. 물을 마십니다. 손이 떨리지 않도록 컵을 두 손으로 잡습니다. 내일 미팅 준비 다 됐어요? 서영이 묻습니다. 목소리가 평온합니다. 민수는 돌아봅니다. 응, 완벽해. 잘 됐네요. 투자 받으면 우리도 좀 여유로워지겠죠? 민수는 아내를 봅니다. 열다섯 년을 함께 산 사람, 지훈을 낳고 기른 사람, 지금 그 사람이 자신을 무너뜨리려 합니다. 왜일까요? 돈 때문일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그럼 먼저 잘게. 민수는 서재로 들어갑니다. 문을 잠급니다. 노트북을 켭니다. 재민에게 메시지를 보냅니다. 자료 준비됐어? 보내줘. 삼 분 후 이메일이 도착합니다. 첨부 파일 스물세 개. 민수는 하나씩 엽니다. 위조된 재무 파일, 로그 기록, 아이피 주소, 타임스탬프, 모든 증거가 명확합니다. 민수는 추가 검색을 시작합니다. 서영의 통화 기록, 유도연의 법무법인 홈페이지, 이혼 소송 절차, 재산분할 판례. 화면이 스크롤됩니다. 정보가 쌓입니다. 새벽 두 시, 민수는 결정을 내립니다. 도망가지 않습니다. 숨지 않습니다. 정면으로 맞섭니다. 내일 미팅에 갑니다. 투자자들 앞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합니다. 그리고 서영이 무엇을 계획했든 그것을 역이용합니다. 민수는 핸드폰을 집어듭니다. 검색창에 입력합니다. 서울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 전화번호를 저장합니다. 내일 아침 첫 번째로 할 일입니다. 창밖으로 한강이 보입니다. 동쪽 하늘이 희미하게 밝아옵니다. 민수는 의자에 기댑니다. 눈을 감습니다. 분노는 가라앉았습니다. 대신 차가운 결의가 남았습니다. 서재 문 너머에서 발소리가 들립니다. 서영이 복도를 지나갑니다. 멈춥니다. 서재 문 앞에서 잠시 머뭇거립니다. 노크는 하지 않습니다. 발소리가 멀어집니다. 민수는 눈을 뜹니다. 노트북 화면을 봅니다. 증거 파일들이 폴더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내일이 옵니다. 한남동 그랜드 호텔 이 층 볼룸입니다. 샹들리에가 대리석 바닥을 환하게 비춥니다. 투자자 열두 명이 원형 테이블에 앉아 있습니다. 정장 차림의 남녀들이 와인잔을 기울입니다. 민수는 연단 옆에 서 있습니다. 노트북과 프로젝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민수 대표님의 발표를 듣겠습니다. 사회자가 마이크를 건넵니다. 민수는 받습니다. 손이 떨리지 않습니다. 어젯밤 두 시간만 잤지만 정신은 또렷합니다. 뒤쪽 문이 열립니다. 서영이 들어옵니다. 베이지색 재킷 차림입니다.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민수를 봅니다. 손을 들어 가볍게 흔듭니다. 민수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서영은 뒤쪽 빈자리에 앉습니다. 핸드폰을 꺼냅니다. 메시지를 보냅니다. 민수는 압니다. 유도연에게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키비주얼 스튜디오 대표 김민수입니다. 민수가 말을 시작합니다. 프레젠테이션 화면이 켜집니다. 첫 슬라이드가 뜹니다. 회사 소개, 실적 그래프, 투자자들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오른쪽 복도에서 인기척이 납니다. 유도연입니다. 검은색 슈트를 입었습니다. 기술 부스 쪽으로 천천히 걷습니다. 아무도 그를 주목하지 않습니다. 민수는 봅니다. 유도연이 부스 뒤편으로 사라집니다. 민수는 프레젠테이션을 계속합니다. 저희는 지난 이 년간 예순두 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수했습니다. 화면이 넘어갑니다. 포트폴리오가 나옵니다. 투자자 한 명이 손을 듭니다. 재무 상태는 어떻습니까? 민수는 잠시 멈춥니다. 심장이 빨라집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클릭합니다. 화면이 바뀝니다. 그런데 재무제표가 아닙니다. 검은 화면입니다. 그리고 재생 버튼이 나타납니다. 자동으로 영상이 시작됩니다. 볼룸이 조용해집니다. 화면 속에는 카페가 보입니다. 창가 자리 두 사람이 앉아 있습니다. 서영과 유도연입니다. 음성이 흘러나옵니다. 횡령 서류는 완벽하게 만들었어요. 프로젝터 파일만 시연 중에 터지면 돼요. 유도현의 목소리입니다. 스피커를 통해 볼룸 전체에 울립니다. 투자자들 앞에서 망신당하면 민수는 끝이에요. 회사는 내가 가져가고 이혼 소송도 유리해지죠. 서영의 목소리입니다. 뒤쪽에서 의자가 넘어지는 소리가 납니다. 서영이 일어섭니다. 얼굴이 하얗게 질립니다. 투자자들이 돌아봅니다. 누군가 중얼거립니다. 저게 뭡니까? 화면이 바뀝니다. 이번에는 사무실 복도입니다. 씨씨티비 화면입니다. 날짜가 표시됩니다. 어제 오후 네 시 십칠 분 서영이 사무실로 들어갑니다. 뒤따라 유도현이 들어옵니다. 민수의 컴퓨터 앞에 앉습니다. 유에스비를 꽂습니다. 파일을 전송합니다. 타임스탬프가 화면에 선명합니다. 이게 대체? 한 투자자가 일어섭니다. 다른 투자자들도 웅성거립니다. 기술 부스에서 유도현이 뛰쳐나옵니다. 얼굴이 일그러져 있습니다. 이거 조작이야. 거짓 영상이라고. 민수는 마이크를 내려놓습니다. 연단에서 내려옵니다. 유도현을 봅니다. 조작이라고요? 씨씨티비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화면이 또 바뀝니다. 통화 녹음 파일입니다. 파형이 흔들립니다. 서영의 목소리가 다시 들립니다. 위조는 제대로 된 거죠? 프로젝터 파일이 핵심이라고 했잖아요. 볼룸 뒤쪽 문이 열립니다. 형사 세 명이 들어옵니다. 정장 차림입니다. 배지를 보여줍니다. 서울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입니다. 유도현 씨, 서영 씨, 동행해 주시겠습니까? 서영이 뒤로 물러납니다. 벽에 부딪힙니다. 핸드백이 바닥에 떨어집니다. 아니에요. 저는, 저는 아무것도. 목소리가 떨립니다. 자신감은 사라졌습니다. 공포만 남았습니다. 유도현이 민수에게 다가옵니다. 주먹을 쥡니다. 네가 감히. 형사가 유도현을 제압합니다. 팔을 뒤로 꺾습니다. 유도현이 비틀거립니다. 냉정함이 깨집니다. 당신들 영장 있어요? 이건 불법 체포예요. 영장은 여기 있습니다. 사기 및 업무방해, 컴퓨터 사용 사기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수갑이 채워집니다. 철컥 소리가 샹들리에 아래 울립니다. 민수는 그 모습을 봅니다. 가슴이 뜁니다. 긴장이 풀립니다. 해방감이 밀려옵니다. 재민이 기술 부스에서 나옵니다. 민수와 눈이 마주칩니다. 고개를 끄덕입니다. 재민은 어젯밤 장비를 교체했습니다. 프로젝터를 다른 것으로 바꿨습니다. 출력 신호를 녹화 시스템에 연결했습니다. 모든 것이 계획대로였습니다. 투자자들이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한 명이 민수에게 다가옵니다. 오십 대 여성입니다. 대표님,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민수는 심호흡을 합니다. 죄송합니다. 제 사적인 문제로 이런 소동을. 아니요. 대표님이 사과할 일은 아닙니다. 오히려 여성이 잠시 멈춥니다. 오히려 대표님의 위기관리 능력을 봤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증거를 확보하고 법적 절차를 밟으셨네요. 투자는 진행하겠습니다. 다른 투자자들도 고개를 끄덕입니다. 한 명이 명함을 건넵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연락 주십시오. 형사들이 서영과 유도연을 데리고 나갑니다. 서영이 뒤를 돌아봅니다. 민수와 눈이 마주칩니다. 서영의 눈에 눈물이 맺혀 있습니다. 민수는 고개를 돌립니다. 볼룸이 다시 조용해집니다. 투자자들이 하나둘 나갑니다. 재민이 민수 옆으로 옵니다. 형, 해냈어. 응. 민수는 창밖을 봅니다. 한강이 햇빛에 반짝입니다. 아침입니다. 긴 밤이 끝났습니다. 하지만 민수는 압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재판이 남았습니다. 이혼 절차가 남았습니다. 지훈이가 남았습니다. 민수는 핸드폰을 꺼냅니다. 지훈에게 메시지를 보냅니다. 아빠가 지켰어. 곧 집에 갈게. 전송 버튼을 누릅니다. 화면이 꺼집니다. 민수는 노트북을 접습니다. 샹들리에가 여전히 빛납니다. 새로운 시작이 기다립니다. 체포 사흘 후 민수는 변호사 사무실에 앉아 있습니다. 서영의 구속영장이 청구되었습니다. 재판 준비가 시작되었습니다. 민수는 서류를 넘깁니다. 이혼 소송 준비서입니다. 대표님, 한 분이 대기 중이십니다. 비서가 노크합니다. 누구죠? 강하연이라고 하십니다. 초등학교 교사시라고. 민수는 고개를 갸웃합니다. 모르는 이름입니다. 무슨 용건인지 물어보셨어요? 지훈군에 관한 일이라고만. 민수는 일어섭니다. 가슴이 조입니다. 들어오시라고 하세요. 문이 열립니다. 삼십 대 초반 여성이 들어옵니다. 짧은 머리, 검은색 원피스, 손에 서류 봉투를 들고 있습니다. 얼굴이 창백합니다. 안녕하세요. 강하연입니다. 목소리가 떨립니다. 민수는 손을 내밉니다. 김민수입니다. 앉으세요. 하연이 앉습니다. 봉투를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손이 떨립니다. 무슨 일이시죠? 민수가 묻습니다. 하연은 고개를 숙입니다. 한참을 침묵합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 지훈이는 제 아들이에요. 시간이 멈춥니다. 민수는 그녀를 봅니다. 귀를 의심합니다. 뭐라고 하셨습니까? 지훈이는 제가 낳았어요. 생물학적으로 제 아이예요. 하연의 눈에서 눈물이 흐릅니다. 민수는 의자를 뒤로 밉니다. 일어섭니다. 창가로 갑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들어주세요. 제발. 하연이 봉투를 엽니다. 서류를 꺼냅니다. 테이블 위에 펼칩니다. 저는 열세 년 전 난임 클리닉에서 일했어요. 간호사였죠. 서영 씨가 오셨을 때 저도 난임 때문에 치료받고 있었어요. 민수는 돌아봅니다. 하연을 봅니다. 서영 씨는 임신이 안 됐어요. 여러 시술을 했지만 실패했죠. 그때 클리닉 원장이 제안했어요. 불법 대리모 시술을. 하연의 손이 서류를 가리킵니다. 원장은 제 난자와 대표님의 정자로 체외 수정을 했어요. 그리고 제 자궁에 착상시켰죠. 서영 씨는 저한테 돈을 줬어요. 이천만 원. 입 다물라고. 민수는 의자에 주저앉습니다. 머리가 어지럽습니다. 말도 안 돼요. 그럼 지훈이는? 제가 열 달 품고 낳았어요. 하지만 출생신고는 서영 씨 이름으로 됐죠. 클리닉이 서류를 조작했어요. 증거가 있어요? 하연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또 다른 서류를 꺼냅니다. 클리닉은 오 년 전 폐업했어요. 하지만 저는 당시 기록을 보관했어요. 불법이란 걸 알았으니까 언젠가 문제가 될 줄 알았어요. 의료 기록지입니다. 날짜, 시술 내용, 서명, 모든 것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디엔에이 검사 결과예요. 하연이 마지막 서류를 내밉니다. 민수는 손이 떨립니다. 받아듭니다. 읽습니다. 생물학적 모친 일치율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 지훈의 머리카락과 하연의 혈액 샘플. 검사 날짜는 일주일 전입니다. 어떻게, 어떻게 지훈이 머리카락을. 작년부터 지훈이가 다니는 학교에 발령받았어요. 우연이었죠. 복도에서 지훈이를 봤을 때 알았어요. 제 아들이라는 걸. 하연이 울먹입니다. 똑같았어요. 제 어릴 적 사진이랑. 매일 복도에서 지나치면서 미칠 것 같았어요. 하지만 참았어요. 지훈이가 행복해 보였으니까. 민수는 서류를 내려놓습니다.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쌉니다. 왜, 왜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뉴스를 봤어요. 서영 씨가 체포됐다는 거. 그래서 결심했어요. 지훈이한테 진실을 알려줘야 한다고. 지훈이는 아직 몰라요? 네. 하지만 알아야 해요. 거짓 위에 선 삶은 언젠가 무너지니까. 민수는 일어섭니다. 창밖을 봅니다. 서울 하늘이 흐립니다. 지훈이는 제 아들이에요. 열두 해를 함께 살았어요. 알아요. 대표님이 지훈이 아빠인 건 변하지 않아요. 저는 그냥 지훈이가 진실을 알았으면 해요. 제가 어딘가 있다는 걸. 민수는 돌아봅니다. 하연을 봅니다. 그녀의 눈은 간절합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어도 돼요. 지훈이가 준비됐을 때 천천히. 침묵이 흐릅니다. 민수는 의자에 다시 앉습니다. 검증이 필요해요. 제 변호사한테 이 서류들 보여주고 확인 절차를 밟을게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훈이한테 말하는 건 제가 할게요. 시간을 주세요. 하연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일어섭니다. 대표님, 저는 지훈이를 뺏으려는 게 아니에요. 그냥 지훈이가 언젠가 저를 찾을 수 있게 문을 열어두고 싶어요. 하연이 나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민수는 혼자 남습니다. 서류를 봅니다. 디엔에이 검사 결과를 다시 읽습니다. 글자가 흐릿해집니다. 충격입니다. 배신입니다. 그리고 혼란입니다. 지훈이, 열두 해를 함께한 아들, 매일 아침 깨우던 아이, 축구 연습시켜주던 아이, 그 아이가 사실은. 민수는 고개를 흔듭니다. 아닙니다. 지훈이는 여전히 아들입니다. 피가 전부가 아닙니다. 함께한 시간이 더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훈이는 알아야 합니다. 진실을. 그날 저녁 민수는 지훈과 마주 앉습니다. 거실 소파입니다. 티비는 꺼져 있습니다. 지훈아, 아빠가 할 말이 있어. 지훈이 민수를 봅니다. 긴장합니다. 엄마 얘기예요? 아니, 너 얘기야. 민수는 심호흡합니다. 준비한 말들이 목에 걸립니다. 지훈아, 넌 아빠한테 가장 소중한 사람이야. 그건 절대 변하지 않아. 아빠, 무슨 일이에요? 민수는 지훈의 손을 잡습니다. 네가 태어난 방식이 조금 특별했어. 엄마가 너를 직접 낳지는 않았어. 다른 분이 너를 낳아주셨어. 지훈의 눈이 커집니다. 그분이 오늘 아빠를 찾아왔어. 강하연 선생님, 너희 학교 선생님이시지? 네, 삼 학년 담임 선생님이세요. 그분이 너를 낳으신 분이야. 침묵이 흐릅니다. 지훈은 손을 빼냅니다. 무릎을 끌어안습니다. 그럼 엄마는 제 엄마가 아니에요? 법적으로는 엄마야. 하지만 생물학적으로는 강 선생님이 너의 엄마셔. 지훈이 고개를 숙입니다. 어깨가 떨립니다. 저는, 저는 누구예요? 민수가 지훈을 안습니다. 너는 지훈이야. 아빠 아들이야. 그건 절대 안 변해. 지훈이 웁니다. 민수의 품에서 작아집니다. 괜찮아. 천천히 받아들이면 돼. 아빠가 옆에 있어. 밤이 깊어갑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소파에 앉아 있습니다. 세상은 변했지만 둘 사이는 변하지 않습니다. 진실은 아픕니다. 하지만 거짓보다는 낫습니다. 계절이 지나갑니다. 가을이 왔고 겨울이 왔고 봄이 왔습니다. 시간은 상처를 봉합하는 바느질이 됩니다. 느리지만 확실하게 한 땀 한 땀. 법정은 서영에게 징역 삼 년을 선고했습니다. 사기, 업무방해, 문서위조. 유도현은 사 년을 받았습니다. 민수는 방청석에 앉아 판결을 들었습니다. 분노는 없었습니다. 슬픔도 없었습니다. 다만 긴 이야기가 끝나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피고인에게 징역 삼 년을 선고한다. 판사의 목소리가 법정에 울렸습니다. 서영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민수는 일어나 나왔습니다. 복도에서 하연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두 사람은 법원을 나왔습니다. 봄바람이 불었습니다. 벚꽃이 흩날렸습니다. 하연은 천천히 지훈에게 다가갔습니다. 친구 같은 어른으로. 어느 토요일 오후 세 사람은 한강공원을 걸었습니다. 지훈은 하연과 나란히 걸었습니다. 민수는 조금 뒤에서 따라갔습니다. 지훈아, 학교에서 뭐가 제일 재밌어? 하연이 물었습니다. 지훈은 잠시 생각했습니다. 미술이요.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요. 그래, 선생님도 미술 좋아해. 언제 같이 그림 그려볼까? 지훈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작은 미소가 입가에 번졌습니다. 민수는 그 모습을 봤습니다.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지훈은 조금씩 마음을 열고 있었습니다. 상담도 계속 받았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아동심리 전문가를 만났습니다. 처음에는 말이 없었습니다. 점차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혼란스러운 감정들을, 두려움을, 그리고 조금씩 수용을. 아빠는 여전히 아빠예요. 어느 날 지훈이 말했습니다. 상담실에서 나오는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강 선생님은 새로운 가족이에요. 민수는 지훈의 손을 잡았습니다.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말보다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민수와 하연은 자주 만났습니다. 커피를 마시고 산책을 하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상실을 알아봤습니다. 민수는 배신당한 신뢰를, 하연은 빼앗긴 모성을. 상처는 달랐지만 아픔은 같았습니다. 어느 저녁 한강변 벤치에 앉아 노을을 봤습니다. 하늘이 주황색으로 물들었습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 하연이 물었습니다. 민수는 그녀를 봤습니다. 시작이라기보다 이어가는 거겠죠. 우리는 이미 연결되어 있으니까. 하연이 미소 지었습니다. 민수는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따뜻했습니다. 살아있었습니다. 그해 가을 두 사람은 조용히 재혼했습니다. 구청에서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증인은 재민과 지훈이었습니다. 성대한 식은 없었습니다. 다만 작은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네 사람이 둘러앉아 파스타를 먹고 웃고 이야기했습니다. 아빠, 하연 엄마 축하해요. 지훈이 말했습니다. 하연 엄마라는 호칭이 자연스러웠습니다. 억지로 만든 게 아니었습니다. 시간이 만든 언어였습니다. 민수의 회사는 계속 성장했습니다. 투자금이 들어왔습니다. 직원이 늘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민수는 일만 하지 않았습니다. 하연과 함께 교육 컨설팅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에게 진로 상담을 해줬습니다. 한 달에 두 번 주말을 할애했습니다. 꿈이 뭐예요? 민수가 한 학생에게 물었습니다. 고등학생 남자아이였습니다. 건축가요. 근데 돈이 없어서. 돈은 방법이에요. 장애물이 아니라 길을 찾으면 돼요. 민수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어떻게 독립했고 어떻게 실패를 극복했는지. 학생은 눈을 반짝였습니다. 하연은 지역아동센터에서 미술을 가르쳤습니다. 아이들과 그림을 그렸습니다. 물감이 묻은 손으로 웃음이 가득한 교실에서 선생님, 이거 엄마 주려고요. 한 아이가 그림을 보여줬습니다. 빨간 집과 노란 해. 하연은 그림을 받아들었습니다. 예쁘다. 엄마가 좋아하시겠다. 아이는 웃었습니다. 하연도 웃었습니다. 빼앗겼던 시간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시간이 채워졌습니다. 민수는 서영을 용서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놓아주었습니다. 미움에 인생을 저당 잡히지 않기로 했습니다. 복수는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경계를 그었습니다. 단절했습니다. 서영 씨가 출소하면 면회 신청할 거래요. 변호사가 전했습니다. 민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거절하겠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연결될 이유가 없어요. 지훈이는요? 지훈이가 원하면 그때 결정할게요. 하지만 강요는 하지 않을 겁니다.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수는 창밖을 봤습니다. 서울 하늘이 맑았습니다. 미움은 독이었습니다. 마시는 사람을 죽이는 독. 민수는 그 독을 버렸습니다. 대신 평온을 선택했습니다. 이 년이 흘렀습니다. 지훈은 중학생이 되었습니다. 키가 민수 어깨까지 왔습니다. 목소리가 굵어졌습니다. 축구부에서 뛰었습니다. 주말에는 하연과 미술관에 갔습니다. 가끔 엄마 대신 하연 엄마라고 불렀고 가끔 그냥 엄마라고 불렀습니다. 둘 다 자연스러웠습니다. 아빠, 저 생물학 숙제 있는데 도와줄 수 있어요? 무슨 숙제? 유전이요. 디엔에이랑 그런 거. 민수는 잠시 멈췄습니다. 지훈은 웃었습니다. 괜찮아요, 아빠. 저 이제 괜찮아요. 민수는 지훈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아들은 자라고 있었습니다. 상처와 함께, 지혜와 함께. 어느 일요일 아침, 네 사람이 식탁에 앉았습니다. 민수, 하연, 지훈, 그리고 재민. 재민은 이제 가족처럼 자주 방문했습니다. 팬케이크 냄새가 집안을 채웠습니다. 햇살이 창문으로 들어왔습니다. 하연 누나, 이거 진짜 맛있어요. 재민이 말했습니다. 하연은 웃었습니다. 많이 먹어요. 지훈은 시럽을 뿌리며 말했습니다. 우리 가족 좋다. 단순한 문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모든 것이 담겨 있었습니다. 선택, 돌봄, 지속. 그것이 가족을 만들었습니다. 피가 아니라. 민수는 창밖을 봤습니다. 한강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변함없이 세상은 계속 움직였습니다. 상처는 남았지만 삶도 남았습니다. 진실은 파괴가 아니었습니다. 재구성의 시작이었습니다. 아빠, 뭐 생각해요? 지훈이 물었습니다. 민수는 미소 지었습니다. 아무것도, 그냥 좋은 아침이라고 생각했어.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봄은 다시 왔고 벚꽃은 다시 피었고 가족은 다시 시작했습니다. 끝이 아니라 새로운 장이었습니다. 삶은 계속되었습니다. 조용하고 따뜻하고 진실하게. 오늘의 사연이 재미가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